안녕하세요. 오늘은 투아렉 재고리스트 보면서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삼월 재고에 이어서 사월 정규 추가된 물량까지 합쳐지면서 딜러사별 재고는 더 여유로워진 상태입니다. 일부 모델의 인기 색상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빠르게 출고 가능한 재고들이 많습니다. 요즘은 유튜브나 네이버에서 할인 금액을 이야기하는 영상들이 많은데요. 문제는 그 할인 금액이라는 게 고정된 것이 아니라 정말 다양한 할인들이 모아져서 나온 할인 금액이기 때문에 과장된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저희는 그런 과장된 금액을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바로 적용 가능한 할인만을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종류의 딜러인지에 따라서 할인 금액은 물론이고 재고를 찾아주는 능력까지 완전히 다릅니다. 할인 백만 원 더 받는 것보다 훨씬 도움되는 얘기를 지금부터 해드리겠습니다. 수입차 할인 유통구조를 이해하시면 어떻게 해야 제대로 된 할인을 받을 수 있는지 이해가 되실 겁니다. 브랜드별로 가장 위에 코리아가 있습니다. 딜러사는 가맹점이라고 이해하시면 편하시고요. 코리아에서 배정되는 재고들이 각 딜러사로 내려가게 되고 각 딜러사에서 매달 프로모션이 만들어지고 판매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딜러사들의 정보를 취합해서 중개업체 역할을 하는 것이 에이전시, 프리랜서 딜러, 플랫폼 업체입니다. 그리고 이 중개업체가 광고업체의 비싼 광고비를 써서 유튜브나 네이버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생각해보세요. 광고업체는 광고주인 중개업체에 유리한 쪽으로 안내를 하게 될 것이고, 중개업체는 본인들이 가장 많이 마진이 남는 딜러사로 판매를 유도하게 될 겁니다. 고객님께는 A 딜러사가 가장 유리한 상황이라도 본인들에게 남는 마진이 A 딜러사는 오십, B 딜러사가 백이라고 한다면 할인, 재고, 견적 같은 정보를 다르게 전달해서 B 딜러사로 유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반드시 할인의 원천인 공식 딜러와 상담을 통해서 정확한 정보가 맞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채널은 딜러사별로 모든 공식 딜러분들이 전부 제휴가 되어 있는 채널입니다. 에이전시, 프리랜서, 플랫폼 업체가 아닙니다. 더 이상 중개업체에 기대하지 마시고 전국에 있는 다양한 딜러사의 공식 딜러에게 거짓없는 제대로 된 견적 받으시길 바랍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후 내용을 남겨주시면 공식 딜러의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